인사조차 드릴 수가 없습니다. 힘내시라는 말조차 하기도 죄송스럽습니다. 지나온 일 년의 시간이 너무나 힘든 시간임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 길이 곱게 뻗은 꽃길이 아닌 울퉁불퉁 자갈밭이고 가시밭길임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. 그것은 아직까지도 제대로 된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이 되지 않고 있는 세월호 참사의 십 년도 그러했기 때문입니다. 또한 지금 이태원 참사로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, 잠을 잘 때도 깨어있을 때에도 밥을 먹을 때에도 일을 할 때에도 단 한시도 잊을 수 없는 내 아이, 내 가족이 왜 그렇게 허망하고